다둥이카드, 주택지원, 각종 요금 감면 등 다자녀 가정에 대한 혜택은 참 많이 있는데요. 현실은 자녀 셋은커녕 하나만 낳기에도 참 벅차죠. 앞으로는 일정 소득 이하의 가구라면 자녀가 두 명만 있어도 전세대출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달라지는 버팀목 전세대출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최근 정부가 발표한 주거복지 로드맵에 따르면 아동이 있는 빈곤 가구의 수는 칠십육만 칠천 가구. 하지만 기존의 버팀목 전세대출 제도 등 주거정책의 혜택은 대부분 다자녀 가구만 받을 수 있었는데요. 이에 따라 국토교통부는 저소득 가구에 한해 자녀가 두 명만 있어도 받을 수 있는 버팀목 전세대출 우대금리를 신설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버팀목 전세대출이란 근로자 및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임차 보증금의 칠십 퍼센트 이내로 대출해주는 주택도시기금의 대출 상품인데요. 그간 자녀가 세 명 이상인 다자녀 가구에만 지원했던 우대금리를 두 자녀 가구로 확대합니다. 단 세 자녀 가구는 우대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지만 두 자녀 가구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입니다. 신설되는 우대금리는 일월 말부터 시행될 예정인데요. 그렇게 되면 앞으로는 자녀가 두 명만 있어도 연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이 점 삼 퍼센트의 금리로 최대 일억 이천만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단 저소득 가정을 위한 혜택인 만큼 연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로 제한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행복한 육아를 돕는 육아캐스터 이나영이었습니다.